할렐루야. 예. 오늘은 하나님의 불, 인간의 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같이 오늘 설교 제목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오늘 설교 제목 시작. 하나님의 불, 인간의 불. 불. 불 소리만 들으니까 몸소리 쳐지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가 몸소리 쳐집니다. 불이 필요하지요. 그죠? 사람이 살아갈 때에 불이 필요합니다. 불이 없으면 우리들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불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도 그 교회당 안에도 이 전기불이 있잖아요. 전기불이 있고, 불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유용하고 또 필요한 것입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 때도 임꺽정 가게 되면 우리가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구워서 불로 구워서 먹습니다. 불이 필요합니다. 집에 추울 때도 집에 보일러를 틉니다. 기름 보일러 기름을 떼어서 그 불로서 그 방을 따뜻하게 만들어 가자는 거죠. 우리가 살아갈 때에 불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불이 잘 쓰면 우리에게 유용하고 좋고, 그러나 이 불이 또 늘 좋지는 않습니다. 이 잘못된 불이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의성의 산불은 우리 사람들의 목숨까지 빼앗아가는 아주 나쁜 불입니다. 그죠? 불. 불이 보기는 불은 불인데 사람에게 좋은 불도 될 수 있고, 또 그 불이 사람한테 오히려 생명을 빼앗아가는 그런 나쁜 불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의성의 이 그 산불이 3월 22일 날 오전 11시 25분경에 그 불이 시작이 되어져서 여러 지역으로, 이번에는 이 산불은 강풍 때문에 아주 크게 큰 사고가 나고 말았죠. 강풍 때문에. 놀라운 큰 바람 때문에, 바람만 좀 그렇게 안 불어도 빨리 큰 그렇게 대형 산불이 안 되었을 텐데, 이 강풍으로 인해 갖고 그 바람이 불길을 크게 일으켰지요. 그래서 그 바람 때문에 불들이 막 날아다녔다고 하자는 거죠. 어느 지역에는 바닷가에 배까지 태웠다고 하더라고요. 그 불길이 바다까지 날아와가지고 바다에 있는 배도 태울 정도로 그렇게 이번 그 산불은 바람 때문에, 강풍 때문에 더 크게 큰 우리에게 큰 아픔을 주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산불이 한 사람의 실수였습니다. 그 성무객이 산에 성묘를 갔다가 거기서 그만 불을 라이터로 불을 찔렀다는 거지요. 그 부주의로 인해 가지고 불을 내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감당 못하니까 그냥 마구 도망치고 말았지요. 이렇게 한 사람의 이 부주의가 수많은 사람을 또 이렇게 죽이게 하고 또 우리나라의 역사 이래에 이만큼 큰 대형 산불은 없었다고 하잖아요. 이 한 사람의 부주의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피해를 일으키는 그런 일을 저지르고 말았는 것이지요. 이 불이요, 산만 태운 것이 아니라 그 불로서 교회도 타고 절도 타고 주택도 타고 오만 거 다 태워버렸습니다. 특별히 그 의성에 보면 하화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의성에 하화교회가 있는데 120년 된 교회입니다. 이렇게 생겼는 교회인데 1904년에 이 교회가 창립이 되었어요. 우리 교회는 45년인데 120년이니까 얼마나 오래되었습니까? 120년 된 교회인데 이 하화교회가 이번 산불로 불이 타버렸습니다. 이렇게 불타가지고 하화교회가 이렇게 잿더미가 되고 말하는 거죠. 참 이렇게 교회도 태우고 절도 태우고 문화재도 태우고 주택에 있는 건 가옥도 집도 공장도 다 태워버렸어요. 이 한 사람의 이 인간의 불이 부주의로 인해 갖고 산불로 인해 갖고 사망이 어제 29일자 피해 상황인데 사망이 30명, 불로 인해 사망이 30명, 부상이 43명, 그 산림이 4만 8천 헥타르, 서울의 여의도 알지요? 그 여의도의 면적의 166배, 엄청나게 태워버렸다는 겁니다. 주택도 태우고 농업시설도 태우고 이렇게 큰 피해를 일으켰습니다. 이 인간의 불입니다. 인간의 불. 이 사람이 저질러서 그죠. 사람이 부주의해서 사람이 잘못된 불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죽게 하고 피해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불도 그 인간의 불이 있고 사람의 불이 있고 하나님의 불이 있습니다. 그 인간의 불, 의성의 산불은 사람이 그 불을 피워가지고 성묘 갔다가 사람이 그 불을 잘못 부주의로 온 산을 다 태워버리자는 거죠. 그게 인간의 불입니다. 이 인간의 불은요, 통제되지 않은 열정과 불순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의 불입니다. 사람의 불이에요. 통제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통제받아야 됩니다. 경찰이 길에서요, 차들을 운행할 때에 통제하잖아요. 왼쪽으로 가세요. 멈추세요. 이 경찰이 통제하거든요. 그러나 인간의 불은 통제를 못합니다. 이 대형 산불 보십시오. 통제가 안 되잖아요. 동으로 불고 서로 불고 바람이 부는 대로 막 날아가고, 그렇게 해서 그 불이 의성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덕까지도 안동까지도 마구마구 통제하지 못했잖아요. 그렇게 뻗어서 불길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통제가 안 된다는 것이. 이 인간의 불은요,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통제가 돼야 되는데, 말을 들어야 되는데, 말을 듣지 않는 것이 바로 인간의 불입니다. 그 불순종이죠. 불순종. 그 레위기 10장 1절 말씀 보게 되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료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불을 드려야 되는데, 이 아론의 아들, 아론은 그 목회자입니다. 지금 말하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목회자의 아들이기 때문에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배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목회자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향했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 통제되지 않는 불을 드렸거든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불을 올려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하는 그 틀린 불, 다른 불을 가지고 자기들 임의대로, 그죠? 각기 향료를 가져다 했잖아요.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자기 원대로, 자기 뜻대로, 임의대로 그렇게 다른 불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분향을 했는 것이. 이거는 큰 문제죠. 그죠? 이 자기들의 인간의 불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불이 아니고 자신들의 각기 각자의 생각으로 바친 다른 불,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그런 인간의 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불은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레위기 10장 2절 말씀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의성의 산불이 모든 걸 삼키잖아요. 산도 삼키고 집도 삼키고 다 태워버렸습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된 불을 들여서 하나님이 원하지 아니하는, 명령하지 않는 하나님의 법에 없는 다른 불을 바쳐갖고 그 불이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죽은. 여러분, 인간의 불은요, 이렇게 파괴를 일으킵니다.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인간의 불입니다. 인간의 잘못된 그런 열정, 통제되지 않는 열정, 욕망, 불순종, 이런 인간의 불은 파괴를 시킵니다. 생명을 파괴하고 죽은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불은 잘못된 열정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잘못된 열정을 가지면 안 됩니다. 올바른 열정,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올바른 열정으로 살아가야 되는데에 인간의 불은 잘못된 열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열정을 가지고 힘있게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불은 그렇게 잘못된 열정입니다. 불순종입니다. 이 불순종은 인간의 불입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없는 불순종의 죄를 저질렀잖아요. 이 잘못된 인간의 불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임의대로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우리들은 자기 뜻대로 예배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내 기분대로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분대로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해야 되지, 내 뜻대로 아이고 기도할까? 기도하니까 내 마음이 편하네. 기분 좋으네. 자기 뜻대로 하는 기도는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인간의 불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불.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들은 최선을 다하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통제되지 않은 욕망, 인간의 불입니다. 이 욕심이 잉태한 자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자 사망에 이른다고 하자는 거죠. 바로 이렇게 통제되지 않은 인간의 욕심, 욕망은 결국은요, 삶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인간의 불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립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욕, 인간의 불입니다. 여러분, 욕심요, 인간의 불이거든요. 그런 인간의 불은 주님께서 결국은 그런 자들을 다 삼키고 파괴시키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탐욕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욕심이 생기면 안 됩니다. 분노. 여러분, 이 분노가 인간의 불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홧김에 사람을 죽이잖아요. 그죠? 이 분노가 바로 인간의 불입니다. 여러분, 홧김에, 그죠? 홧김에 자식이 부모를 막 죽입니다. 홧김에 분노가 커지게 되면 친구도 죽입니다. 홧김에 못 견뎌서 스스로 목숨도 죽입니다. 이게 인간의 불입니다. 여러분, 분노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이 분노심이 생기거든요. 화가 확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통제시켜야 됩니다. 멈추게 해야 됩니다. 그 불을 통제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은 모든 걸 다 삼키고 파괴해버리거든요.
이것이 인간의 불입니다. 여러분, 우리 분노, 이 불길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분노의 불길이 타오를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푹푹 뿌려주게 되면 그 분노와 욕심과 교만의 불길이 사그라지게 되고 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게 되면, 우리들은 살다 보게 되면 이 인간의 불길을 우리가 순간순간 살다 보면 막 올라오릅니다. 의성의 산불처럼 막 올라오거든요. 탐욕의 불길, 분노의 불길, 이 교만의 불길 막 올라오거든요. 이 인간의 불길은 내 힘으로 끄기가 어렵습니다. 내 힘으로 못 꺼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성령님, 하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나에게 욕심의 불길이 타오르네요. 나에게 분노의 불길이 타오르네요. 나의 교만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네요. 하나님, 이 불길을 꺼주세요. 이 인간의 불길을 꺼주세요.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길을 꺼주셔서 우리가 올바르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인간의 불, 우리 대한민국의 이 의성의 산불을 볼 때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아, 우리 사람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이 인간의 불이 너무 계속 타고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람들 보십시오. 만나면 싸웁니다. 그죠? 만나면 싸워요. 이 인간의 불길이거든요. 이 불길이 우리가 꺼져야 된다. 의성의 산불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에 너무 인간의 불이 활활 타오르겠구나. 이 불이 꺼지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인간의 불길이 타오르게 되면 나라가 파괴돼요. 나라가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의성의 산불을 보면서 너희들 보았느냐? 인간의 불길이 타오르게 되면 이 대한민국 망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간의 이 탐욕과 분노와 교만의 불길이 꺼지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나라에게 필요한 것은 무슨 불입니까? 인간의 불이 아니고 무슨 불이에요? 하나님의 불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불은, 인간의 불은 사람 목숨을 다 빼앗고 삼키잖아요. 그죠? 그러나 살 수 있는 불이 있다는 것입니다. 살 수 있는 불이, 그 불은 무슨 불이냐? 하나님의 불입니다. 이 하나님의 불은 사람이 살 수 있는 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불은 다른 말로 성령의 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불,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그런 모습으로 불의 혀처럼, 그죠? 불의 혀처럼 각 사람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이, 성령의 불이 기도하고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불이 여러분에게 하나씩 하나씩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이 성령의 불이 그 모여있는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하니까 거기에 여러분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불이 얼마나 얼마나 많이 타오르겠습니까? 거기에 모여있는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했거든요. 오늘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불길이 여러분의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하게 되면 이 자리가 뜨끈뜨끈한 활활 타오르는 하나님의 불길이 가득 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불이 나에게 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인간의 불은 우리는 꺼야 됩니다. 탐욕과 교만과 욕망과 분노의 그 인간의 불은 꺼야 되고 하나님의 불은 각 사람에게 임해야 됩니다. 그래야 삽니다. 우리나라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불이 우리 대한민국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할 때에는요, 우리나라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광천교회도 어떻게 여러분 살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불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할 때에 교회가 살고 나도 살고 우리 이웃도 살고 가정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인간의 불은 꺼주시고 하나님의 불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불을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불이 성령의 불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불이 내게 임할 때에 우리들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불은 어떤 불입니까? 정결케 합니다. 하나님의 불은요, 죄를 태워버립니다. 나쁜 것을 다 태워버립니다. 여러분, 산불이 다 태우듯이 우리 사람에게 있는 이 탐욕과 교만과 이 분노의 이 지저분하고 나쁜 죄의 모양들을요, 하나님의 불은요, 몽땅 다 태워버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불이 나에게 임하게 되면 우리들은 어떻게 됩니까? 죄의 지저분한 것들이 다 태워지니까 우리들의 모습이 정결하게 새롭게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되면 우리 달라져요. 정결하게 깨끗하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김육두 목사님이 하나님의 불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김육두 목사님이 깡패거든요. 깡패 중에 대깡패입니다. 그 김육두 목사님은 깡패인데 시장터에 갈 때마다 거기 오는 사람들 다 때려가지고 돈을 빼앗고 하는 정말로 나쁜 깡패였거든요. 그래서 저들의 소원은 제발 제발 오늘 김육두 깡패를 안 만나도록 해주세요. 기도 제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김육두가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그가 예수 믿어 하나님의 종 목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정결케 되었다는 거죠. 깡패가 변하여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되면 정결하게 해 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불은 어떤 불입니까? 능력의 불입니다. 능력. 담대함의 불입니다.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되면요, 겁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승천하시고 나니까 제자들 뿔뿔이 다 도망쳤습니다. 고향 앞으로 우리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죽일 것이다. 그래서 다 도망쳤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불이 저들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도망치던 베드로가 방향을 틀어서 로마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합니다. 여러분, 도망가던 자라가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베드로가 도망치다가 하나님의 불을 통해 가지고 능력받고 담대해져서 이제는 오히려 로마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나는 죽더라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죽이지 마세요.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서 나를 죽이세요. 그렇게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불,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이렇게 능력자가 되고 담대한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교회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불이 여러분들이 임했습니다. 임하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계시지 않고 집 문을 열고 능력을 가지고 오늘 가보자, 교회 가보자 이렇게 나와서 담대함으로 예배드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능력과 담대함의 불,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불입니다. 또 하나님의 불은요, 방향을 제시하는 불입니다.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할 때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는요, 인도하십니다.
어디로 갈 것인가 목적지를 향하여 방향을 제시하는 불이 바로 하나님의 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게 되면 방향을 잃을 때가 있잖아요. 어느 것이 옳은 방향인지, 어떻게 해야 내가 올바르게 목적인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방향을 잃어버렸을 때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되면, 아, 방향이 그곳이군요. 내가 가야 할 목적지가 바로 저곳이군요. 방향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불이 우리 인생의 삶의 방향을 밝혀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방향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불입니다. 이 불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불은 없애고, 인간의 불은 꺼버리고, 하나님의 불은 밝히고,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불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건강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인간의 불입니까? 하나님의 불입니까? 어느 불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아이고, 목사님, 나는 아직도 욕심이 있어요. 또 아직도 나는 교만함이 있어요. 나는 그래도 인간의 불이 낫는데요. 여러분, 아닙니다. 인간의 불은 다 파괴합니다. 의성 산불을 보라 하잖아, 그지요? 그 불을 보십시오. 인간의 불은요, 사람을 삼키고 태워서 죽이고 다 파괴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불, 하나님의 불은 살리는 불입니다. 이 불을 우리가 꼭 선택해서 일평생 성령 충만, 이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불이 여러분을 인도할 수 있도록 늘 이 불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